또 죽기 전에 꼭 가봐야 할 명승고적도 있을까요?
네. 죽기 전에 꼭 가봐야 된다면은 일단은 절터로는 이제
그랜드마스터북 선생님 지도에 없는 이야기 하나 들려주시죠. 노승대 저자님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한번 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저는 이제 42년 동안 이제 우리 문화재를 이제 답사하고 이제 글을 쓰는 이제 사람입니다. 1993년부터 32년 동안은 여러 사람들을 모시고 같이 다녔습니다. 요 전에는 이제 몽골을 갔다가 돌아왔습니다.
그렇군요. 근데 사실은 진짜 우리나라에서 명승고적에 대해서 가장 많이 알고 있는 마스터 분이시겠어요.
꾸준히 다녔으니까요.
아,
제가 만든 거는 이제 바라밀 문화기행이지만 산들문화답사나 삼양동우회 인사동을 좋아하는 사람들의 모임 여러 단체를 많이 맡고 있어가지고 저는 일주일에 한 번씩 거의 다 답사를 다녔어요.
어떻게 시작하게 되셨어요?
그건 이제 제 스승님 덕분이죠. 제 스승님이 조자용 박사님인데 원래 이제 일제시대 때 평양 사범을 나와가지고 미국으로 이제 유학을 가셨어요. 하버드 대학원에 가셔서 구조 건축을 전공하셨어요. 돌아와서 생각해 보니까 유교도 그렇고 불교도 그렇고 기독교도 그렇고 전부 외부에서 들어온 거잖아요. 그럼 우리 문화의 뿌리 문화, 진짜로 우리를 낳아준 생부모 문화는 무엇인가? 이게 이제 궁금하셨던 거예요.
어,
그래서 돌아와서 그때부터 민화를 모으고 연구하고 책을 쓰면서 각종 민화에 대한 책들을 우리말로 쓰기 시작했어요. 최초로 쓰셨어요. 1983년에 제가 가서 처음 뵀어요. 제가 첫 번 만났을 때 그냥 홀딱 반했어요.
어, 음,
그래 그때부터 이분이 생각하시는 게 뭔지, 무엇을 공부하시는지 이런 거에 관심이 있어서 쓴 책들을 다 읽고, 그리고 이제 박사님을 모시고 다니기도 하고 저 혼자 찾아다니기도 하면서 우리 명승고적에 대해서 답사를 이제 시작하게 된 거예요.
오, 음,
그러니까 1983년도부터 다닌 거예요.
음.
그리고 10년을 다니니까 보는 안목이 생겼어요. 그러니까 그때는 이제 제가 불광 출판사를 맡고 있을 때인데 이거 나만 혼자 즐기기는 너무 아깝다. 그래서 사람들을 같이 다녀야 되겠다. 그래서 이제 그때 이제 바라밀 문화기행 단체를 만들어서 지금까지 다니고 있는 겁니다.
와, 그렇군요. 삶을 바꾸신 인생의 방향신 멘토네요.
예, 예.
그러면 42년 동안 몇 개의 명승고적을 가보신 거세요?
이제 세보지는 않았죠.
네,
근데 이제 일단 이제 국보나 보물은 다 봐야 되겠다. 그래서 이제 대중에게 공개된 거는 거의 다 봤다고 보고요.
네.
그리고 이제 절뿐만 아니라 서원들, 세계문화유산으로 등재된 곳이 9곳 있거든요. 그리고 사찰은 7곳이 등재돼 있어요. 이게 문화재라는 게 처음 가볼 때하고 두 번째 가볼 때하고 세 번째 가볼 때하고 갈 때마다 보는 게 달라져요. 점점 더 많은 걸 알게 되고 또 궁금한 걸 찾아보게 되고, 저는 이제 많은 사람들에게 해설을 해야 되니까 그것이 이제 30년 쌓이다 보니까 아, 이제 책을 써야 되겠다. 예, 그래서 마침 또 출판사에 책을 써달라 요청을 해서 이제 사찰 시리즈 3권을 쓴 거예요.
아,
그 전에는 바위에 대해서 썼어요.
네.
왜냐하면 선사 문화는 바위밖에 안 남아 있잖아요. 글이 없으니까. 그래서 바위에 남겨진 우리 문화를 탐구한 책을 먼저 썼고, 그 다음에 이제 불교 문화를 쓴 거고, 요거는 이제 답사기를 이제 서원이나 뭐 사찰 다 이제 섞어서 이제 쓰게 된 거고요.
아, 그러니까요.
보물이나 국보가 있는 곳은 거의 다 가봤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우리나라 국보를 다 보겠다. <laughs> 문화재를 다 보겠다. 그 열정이 엄청 느껴지고. 근데 너무, 너무 되게 부끄럽기도 하지만 사실은 젊은 사람들은 이렇게 잘 모르잖아요.
예, 예.
약간 비슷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 근데 그래서 이제 그 느끼는 매력이 엄청 다를 것 같긴 하거든요. 여기에서 느껴지는 그 매력이 어떤 거가 있으세요?
처음에는 잘 몰라요.
네, 그쵸.
예, 진짜 말씀하신 대로 비슷비슷해서 잘 모르는데 저희 박사님이 항상 그런 얘기를 하셨어요.
네, 네.
책상머리에서 글 쓰지 마라. 자료만 취합해가지고 글을 쓰지 말라는 거예요. 다 가서 현장에서 많이 보고, 그러니까 많이 보다 보면은 저절로 글이 써진다. 몇십 년을 다니다 보니까 이제 궁금한 것들을 찾아보고, 아, 이건 이렇게 해서 지금까지 흘러내려온 거구나, 이런 걸 이제 알게 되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재미가 붙게 되니까 여러 사람들한테 그런 얘기를 쫙 이제 하게 되면 재밌어 하고, 예, 그런 것들이 결국은 이제 글을 쓰는 이제 원동력이 된 거죠.
직접 가보시면서 그 매력을 느끼신 거네요.
예.
42년의 답사 중에 가슴 뜨거웠던 순간, 좀 감동적이었던 순간 이런 게 있었을까요?
하나를 딱 꼽기는 어렵죠.
<laughs> 네.
그러니까 이제 분야별로, 예를 들어서 승탑, 스님들의 묘탑, 스님들은 화장을 하니까 화장을 하고 난 다음에 사리나 그 유물들을 모시는 게 승탑이거든요.
아, 아, 그죠. 사리를, 네.
예전에는 부도라고 불렀는데 지금 공식 명칭이 승탑이라고 바뀌었어요.
아, 네.
그런 곳에서는 일단은 고달사지 승탑, 여주에 있는 건데, 또 고려 초에는 3대 사찰 중에 하나였어가지고 많은 유물이 있어요. 거기를 제일 먼저 제가 스스로 찾아갔는데 고달사지 승탑을 보고 깜짝 놀랐어요. 야, 이렇게 헝걸차고 남자답고 씩씩하고 그러면서도 섬세하고, 그래서 야, 진짜 걸작이다 이런 생각을 하게 돼서 고달사지 승탑이 제일 멋있는 승탑이다.
네.
이제 분야별로 뭐 탑은 우리가 불국사의 석가탑이 제일 멋있다고 하듯이 그런 식으로 조금 조금씩 이제 다르죠. 예.
네, 그쵸. 근데 이제 많은 문화재 이런 걸 보시면 진짜 한국의 가장 뿌리가 되는 거를 만나셨을 것 같아요. 한국의 그 소울? <laughs> 그러니까 그죠, 영혼.
예. 예.
이게 좀 설명하기 어려울 수도 있는데 그런 게 선생님 느낀 거는 어떤 게 있으세요?
예. 그러니까 이제 불교 문화재를 보든 유교 문화재를 보든 일단 외국에서 들어온 거잖아요.
네.
들어온 걸 걷어내 보자 이거죠. 그러니까 석탑도 중국을 통해서 들어왔지만 우리만의 전통 이제 신앙이나 사상이 거기에 있을 것이다. 이제 이런 거를 이제 알게 돼요. 저절로. 우리는 중국하고 문화가 다르잖아요. 기본 바탕이.
예를 들어 숫자로 따지자면 중국은 짝수 문화예요. 우리는 홀수 문화예요.
네.
홀수를 상서로운 색이라고 봐요. 그러니까는 천지인, 이걸 삼재사상이라고 그러는데 그것을 바탕으로 우리 문화의 저변에 다 깔려 있어요.
아,
우리는 법당에 가면 무조건 3존불이에요. 아니면 5존불, 아니면 7존불, 다 홀수예요. 탑도 똑같아요. 탑도 3층 아니면 5층 아니면 7층 아니면 9층이에요. 이런 식으로 전부 다 우리 저변에 깔려 있어요.
네.
그러니까 음악도 우리 삼박자 기본이에요. 전통무예도 삼박자가 기본이에요. 전부 3이라는 게 문화 전반에 다 걸쳐 있어요. 이제 그런 걸 보면서 아, 이게 그러니까 불교가 들어왔어도 우리 전통 그 사상이나 그 문화 등이 저변에 깔려 있구나. 이런 걸 이제 알게 되는 거죠. 이제 삼재 사상을 바탕으로 한 그런 사상들이 저변에 깔려 있다. 외국 가면 짝수탑이 많아요. 근데 우리는 하던 무조건 홀수탑이에요.
네.
싼 경우가 뭐 한두 군데 있지만은 그런 데서 우리의 것을 읽어내는 거고 그렇게 다 이제 연결이 돼요.
오.
사물놀이패들이 삼색띠를 맨다든가 그런 것들이 전부 다 함께 이제 연결이 되고 그것이 우리 전통의 삼재사상이나 삼신사상 여기에 연결이 되고 그리고 전통 신앙 체계로 가면 하늘에는 칠성, 땅에는 산신, 그리고 인신, 만물에는 용, 요것이 우리의 전통 신이구나 이런 걸 알게 되는 거고 그런 것들을 이제 주로 지키고 있는 사람들이 단군, 하늘의 제자리를 했던 단군의 후예라고는 만신들은 그걸 다 지키고 있죠.
3이라는 숫자가 진짜 중요하네요.
중요하죠, 저희한테는.
그럼 그 천지인 철학은 또 무엇을 상징하고 왜 한국엔 그게 또 중요했다고 보세요?
천지는 이 우주 전체를 말한 거예요. 천은 하늘이고 지는 땅이잖아요. 그 가운데 천지간에 있는 모든 만물이 인이에요. 사람인. 사람도 거기 존재하는 거고 사람뿐만 아니라 모든 만물. 근데 그 만물은 뭐로 유지되나요? 물이잖아요. 그 물을 상징하는 게 용이거든요. 수신이니까. 그래서 그것이 이제 신격화되면 하늘에 있는 이제 북두칠성하고 땅에 있는 호랑이하고, 호랑이도 산신의 이제 사자라고 보기도 하기 때문에 또 이제 만물의 생명의 근본이 되는 물을 상징하는 용, 요것이 이제 삼재가 천지인이 신격화되면 그렇게 바뀐 거죠.
신기합니다.
저희가 이제 옛날에도 죽었을 때는 뭐 돌아갔다 그러고 칠성신이 생명을 준다고 믿었어요.
네.
예, 그 칠성님한테 수명을 타야 다시 이 세상에 와요. 그래서 돌아갔다고 말하는 거예요. 염을 할 때도 7매디를 묶어요. 그리고 뉘을 때도 칠성판이라고 해서 구멍이 7개 뚫린 관 안에다가 시신을 안치했어요. 그러니까 칠성님한테 돌아가서 수명을 타서 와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하늘 세계로 돌아갔다 다시 온다 이렇게 생각을 했었던 거죠. 네.
와, 아니, 근데 이제 그 근본 뿌리를 알고 나면 다 설명이 될 것 같아요.
예. 그렇죠.
근데 지금 말씀하신 거에 뭐 이미 답이 있는 것 같긴 하지만 왜 명승고적을 가봐야 할까요?
그게 이제 명승고적 안에 우리의 전통 사상이 스며 있으니까, 그러니까 우리의 전통 문화나 이것이 있기 때문에 지금도 K-music이나 K-culture가 K-food나 이런 게 다 있는 거잖아요. 전통 사상의 바탕 위에서 있는 거거든요.
음,
또 이제 우리의 풍토, 우리의 계절, 이게 다 함께 어울려서 있는 거거든요. 우리는 사계절이 있잖아요. 사계절이 있으면은 음악도 다르고 춤도 달라요. 여름엔 빠른 춤을 출 수가 없죠. 더우니까. 겨울에는 추우니까 또 빠른 춤을 춰야죠. 음식도 마찬가지예요. 사계절에 먹는 음식이 다 다르죠. 그렇기 때문에 그 수많은 음식들이 있는 거예요. 계절별로 먹는 음식들이.
아,
그러니까 K-food가 다양성 이런 것 때문에 외국 사람들도 호기심을 느끼는 거죠. 이것을 뭐 몽땅 뭉뚱그리면 K컬처가 되고, 그 밑땅 저변에는 우리의 풍토와 전통 사상 뭐 이런 것들이 전부 깔려 있어서 함께 이루어진 거죠. 그러니까 그것을 보려면 우리가 명승고적을 통해서 그 외국 것을 이제 들어온 것들을 덜어내면 그것이 다 보이게 되는 거예요.
음. 그렇군요. 아, 이게 사실은 이제 전통을 잘 알고 그 철학을 알아야 더 잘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지금 현대에 잘 표현하는 것, 가장 최신의 것을 보는 게 아니라.
예, 예, 맞아요.
근데 지금 한국 문화가 잘 됐다는 게 다 전통에 이런 거에 있다고 생각하니까 더 뿌듯하기도 하고 진짜 모든 젊은 청년들이 알아야겠다 이런 생각 많이 드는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이제 법고창신이라는 게 옛 것을 본받아서 새로운 걸 만든다는 뜻이잖아요.
음, 맞아.
그러니까 우리한테 다양성한 문화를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새로운 음악이나 이런 것이 발현되고, 그리고 그것이 이제 K-music이니 뭐 K-food니 뭐, 제가 이제 작년에는 어디를 갔었냐면 몽골의 샤먼 축제를 갔었어요.
음,
세계에서 와요, 샤먼들이.
어, 네.
손이와 만신이라고 좀 저하고 친한 이제 만신이 있어서 그분이 거기 가고 싶다는 거예요. 그래서 22명을 이제 꾸려서 갔어요. 악사까지 전부 다 데려갔어요. 그래가지고 12계단 작두를 탔어요. 12계단의 작두를 설치하고 맨 위에 본작두, 그러니까 13계단을 타는 거죠. 했는데 거기서도 깜짝 놀랐어요. 유럽에서부터 이 동남아시아, 뭐 네팔 이런 데서 다 오는데 우리처럼 그 샤먼이 이렇게 음악에서부터 이렇게 다양하게 펼쳐진 샤먼은 없어요.
음,
몽골이 샤먼이 20만 명 있다고 그러는데 몽골 샤먼들은 신을 부르는 게 그냥 혼자서 북치고 부르는 거예요. 아주 간단해요. 대개 다 그래요. 근데 공동으로 쓰고 있는 건 방울이에요. 똑같아요.
네.
예, 옷에 걸든지 손으로 흔들든지. 예, 근데 우리는 그걸 전부 악사를 대동한 음악으로 만들어서 하나의 무대처럼 만들잖아요.
네.
이렇게 발전된 K 샤먼이 없어요. 그걸 보고 거기서 깜짝 놀라가지고 다른 단체에서 저희를 다시 초청해서 최고로 좋은 음식점에서 저희를 대접을 했어요. 자기네 그 단체에서 행사할 때 오시라고.
오.
K컬처가 이 샤먼, 이 무당까지도 굉장히 다양하게 진화한 거구나 이런 걸 알 수 있었죠.
한국 문화가 진짜 완성도가 높네요. 좋습니다. 그럼 왜 간지 한번 얘기해봤는데 가도 잘 모르잖아요.
예.
어떻게 봐야 좀 잘 보일 수 있을까요?
그러니까는 일단은 많이 봐야 돼요. 그러니까 자기가 이제 주제를 가지고 탑이면 탑, 승탑이면 승탑, 뭐 이런 걸 주제를 가지고 이제 쭉 이제 탐구하다 보면 이게 저절로 보이게 돼요. 어느 순간 눈이 떠지면 전체적으로 눈이 확 떠져요.
어,
본인이 느껴요. 눈이 떠지는 걸. 한 3년 다니면 다 눈이 떠져요.
어,
눈이 떠지면 자기 친한 사람들끼리 찾아다녀요. 이게 재밌거든요. 알아가는 거예요. 참 심도 있게 이제 탑이 어떻게 이제 형성이 되고 어떻게 흘러갔고 이런 것들을 이제 알아가는 거. 저도 이제 그런 과정을 밟았으니까요. 예를 들자면 큰 절에 가면 금강역사라고 있어요. 큰 절에 양쪽에 그러니까 이제 무기를 든 두 명의 이제 금강역사가 이렇게 있는데 저분들은 왜 여기 와서 서 있나? 그 이제 쭉 이제 찾아보는 거예요. 수많은 이제 자료를 보고 하니까 이래서 이제 알게 되는 거구나. 그래서 이제 책에다가는 금강역사 생성과 흐름을 쭉 이제 펼쳐놓은 거죠. 그러니까 이제 읽는 분들이 아, 재밌다고 그런 얘기 하게 되는 거죠.
네. 아, 많이 봐야 되는군요.
네, 일단은 이제 많이 봐야 되고 의문을 자기가 스스로 가져야 돼요.
음,
그냥 해석만 해놓은 건 재미가 없잖아요. 그건 남들이 해놓은 거니까.
네. 그쵸, 그쵸.
저분이 도대체 여기 왜 와 있는지, 절에 가면은 부처님 아니고 많은 상들이 있는데 사천왕이라든가 많잖아요. 저분들이 도대체 여기까지 어떻게 왔나, 이런 이제 의문을 가지면 저절로 이제 공부가 돼 가죠.
근데 그게 아까 말씀하신 대로 가서 봐야지 의문이 생기고 찾게 되고 또 비슷한 거 가게 되고 이런 거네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이게 좀 쉽게 허락하지는 않는 것 같아요. 명승고적들이 나의 매력을 쉽게 보여주진 않지만 깊게 들어가면 진짜 너무 재밌고 너무 흥미롭겠네요.
예.
많은 사찰 중에 명승고적 또 꼽기는 어려우시겠지만 젊은 사람들이 꼭 가봤으면 좋겠다 이런 명승고적 있을까요?
예. 제가 추천하고 싶은 이제 사찰은 일단 완주 화암사. 요즘엔 절도 이제 환경이 많이 변했잖아요. 아스팔트도 들어오고 또 새로운 건물들도 많이 들어오고 그러는데, 완주 화암사는 들어가는 진입로에서부터 절 건물까지 전부 옛 모습을 유지하고 있어요. 들어가는 진입로가 너무나 멋있어요. 바위 암벽 사이 길로 해서 또 이제 폭포 윗길로 해가지고 계단으로 해서 화암사 이제 절 안으로 들어가는데, 절 안에도 또 국보나 보물이 여러 점이 있어요. 아주 훌륭한 절이고, 외국의 교수들하고 학부생들을 데리고도 한번 거기 갔고 전국을 한 일주일 다녔는데, 가본 중에서 가장 멋진 절이 어디였냐 그러니까는 완주 화암사를 꼽았어요. 최고로 멋있다는 거예요. 제가 이제 너무나 아름답게 이제 봤기 때문에 이번 책에서도 화엄사에 대해서는 이제 많은 부분을 할애해서 썼어요. 그래서 거기 가보는 게 좋고, 또 이제 서원을 꼽으라면 역시 이제 병산서원. 이번 의성 산불 때 불에 탄다 안 탄다 막 그랬는데 결국 불에 타지는 않았어요. 거기 앞에 강이 흐르고 강 앞에 서인 건너편에 90도 절벽에 진달래가 피거나 이럴 때, 또 여름에 그 사당 앞에 배롱나무가 꽃필 때 굉장히 아름답거든요. 이제 그 유성룡을 모시고 있는 서원인데, 그래서 하회마을에서도 가깝고 하회마을 갔다가 거기 가도 되니까. 그리고 아직도 들어가는 길을 포장을 잘 안 했어요. 거기도 포장을 안 한 길이 그래도 옛 모습을 가지고 있잖아요. 또 하나 큰 절은 불타버린 의성공원사가 좋았어요. 그 숲길이 진짜 너무나 멋있었는데 요번에 전부 다 불에 타가지고 너무너무 아주 안타까워요.
아, 그렇군요.
예.
근데 진짜 부끄러운 게 말씀하신 그 절과 서원을 이제 이름도 잘 몰랐었어가지고, 그쵸.
예.
근데 이제 그렇게 또 가볼 곳이 많네요. 비슷한 답일 수도 있는데 또 죽기 전에 꼭 가봐야 할 명승고적도 있을까요?
예. 죽기 전에 꼭 가봐야 된다 하면은 일단은 절터로는 이제 고달사지 승탑 국보가 있는데 거기가 국보 4호예요. 지금은 이제 국보 번호가 없어졌거든요. 국보 번호를 매길 때 예전에는 일본 사람들이 서울시에서부터 시작했어요. 그러니까 국보 1호가 남대문, 2호가 파고다 공원에 있는 원각사지 17차 승탑, 3호가 이제 북한산 비봉원에 있는 진흥왕 순수비, 4호가 고달사지 승탑이었거든요. 제가 처음 혼자 찾아간 곳도 그곳이었어요. 근데 고달사지 승탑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유물들이 보물급들이 4점인가 있으니까 너무나 이제 좋았던 곳이라서 절터를 보자면 이제 고달사지 승탑을 보는 것이 제일 좋고, 절로 보자면 역시 영주 부석사를 보는 게 좋죠. 근데 영주 부석사를 언제 보느냐, 이게 또 중요해요.
네.
언제 보느냐, 이거는 해질녘에 봐야 돼요.
아.
우리나라 고려시대 법당 건축물이 딱 5개밖에 없어요. 임진왜란 때 거의 다 이제 없어졌는데, 요번 책에도 이제 그 얘기를 했지만 영주 부석사에 2점이 있고 안동 봉정사에 1점이 있는데, 그래서 무량수전 앞에서 해질녘에 보는 풍경, 높지 않은 산인데도 불구하고 그 산 뒤에 산, 산 뒤에 산 이러면서 그 해가 넘어가는 풍경이 너무나 호쾌하기도 하고 멋있어요. 이왕 가서 보려면 해질녘에 가서 보는 것이 최고로 멋있다.
해질녘의 영주 부석사 꼭 한번 가봐야겠어요. 좋습니다. 네, 말씀 중에 또 얘기해 주시긴 했는데 사실은 답사라는 게 엄청나게 체력이 많이 소모되잖아요. 마음이 또 지칠 때도 있을 것 같기도 하고, 이렇게 42년간 경이로운 <laughs> 답사를 하게 한 원동력? 이거는 좀 어떤 편이세요?
처음에는 이제 모르고 다니다가 박사님을 통해서 배우고 또 이제 박사님을 모시고도 많이 다녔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새로운 것을 알게 되고 그것이 이제 머릿속에서 이제 정리가 되고 글로 써지고 이렇게 되니까 이제 그 기쁨이 있죠. 인생이라는 게 잠깐이잖아요. 근데 이 세상에 왔다 간 흔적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것도 뭐 별게 아닌 것인지도 모르지만 나는 내 인생에서 이 글로다가 이런 문화유산에 대해서 글을 남기는 것이 내가 이 세상에 왔다 간 흔적이다.
네네.
그리고 후세 사람들이 이 책을 자료가 남아 있는 거니까 참고가 되는 도서가 된다면 더욱 좋겠다. 책이라는 것은 지금은 더더구나 컴퓨터나 이런 데 다 저장돼 있고 이렇기 때문에 영원히 남는 거니까 그래서 이 세상에 살다간 흔적이다 해서 글을 쓰고 있는 거고, 그러다 보니까는 한 번도 지루하거나 힘들거나 걸 느껴본 적이 없어요.
어,
그리고 아직도 지적 호기심이 왕성해요.
그리고 사명감 됩니다.
알려야 된다, 이거 있죠.
좋습니다. 그 선생님은 뭐 너무 오래전이어서 조금 또 기억이 안 날 수 있는데 내가 명승고적을 보기 시작하면서 뭐 나는 또는 내 삶은 이렇게 바뀌었다. 이런 게 혹시 있을까요?
당연히 있죠. 네, 그러니까 어렸을 때부터 돌아다니긴 좋아했어요.
어떤 게 있으세요?
산도 좋아하고 고등학교 2학년 때 친구들 3명을 끌고 무전여행을 가서 한 달을 다녔어요. 그러니까 이제 어렸을 때부터 돌아다니긴 좋아했던 거죠. 그래서 계속 이제 다녔는데 돌아다니기만 했지 그거에 대해서 부여나 뭐 본 것들에 대해서 그런 거 별로 없었어요.
어,
근데 이제 저희가 조자영 박사님을 만나고 나서 내가 봤던 것들에 대한 지적 호기심이 생긴 거예요. 그러면서 아, 내가 봤던 것들을 다시 한번 보면서 이런 것들을 의미를 부여해보자. 근데 쭉 이제 많이 보다 보니까 이제 그것이 머릿속에서 이제 정리가 된 거예요. 이제 그것이 제 인생을 바꾼 거죠. 어렸을 때는 모두 모르고 산천을 돌아다니기를 좋아했다면 박사님을 만난 이후에는 이제 모든 것을 의미 있게 살펴보는 것으로 인생이 바뀐 거예요. 그것이 이제 42년 동안 이어져 내려온 거예요.
와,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전하시고 싶은 메시지 있을까요?
하여튼 우리 전통 문화가 사라지면 우리의 문화도 없는 거거든요.
네.
외국에서 들어온 문화 가지고 우리를 형성할 수는 없으니까요.
네, 그렇죠.
그래서 우리의 전통 문화의 뿌리를 찾아보고 알아야 되고 그것을 또 바탕으로 해서 새로운 문화를 또 창출해 나가는 것이기 때문에 그래서 될 수 있으면 우리 문화재를 보면서 우리의 정신이나 전통 문화 이런 것들에 관심을 갖고 공부하시면 후세대들도 더 좋은 문화를 창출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렇게 믿으시죠?
예.
이 신념이 진짜 많이 전해져서 젊은 사람들이 이제 전통에 대해서 진짜 알 수 있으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예. 예.
이 스토리를 이제 정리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이런 좋은 지혜 세상에 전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오늘 감사합니다.
예.